오, 역시 똑똑해.
아,
역시 똑똑해.
아,
A반.
A반.
아.
양심 없다.
이 새끼.
<laughs> 양심 없.
왜야, 우리 이래보다 A반이야.
맞다. A 하나.
이 번은
높은 반인데.
뭐야? 이거 그건가?
아, 이건 또 뭐야? 안 해.
마이너스 이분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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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야.
왜 그래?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쏘리, 쏘리, 미안, 그래.
이 점 오. 이 점 오인가요?
개새끼.
쌤 어떻게 해요?
이분의 오.
음, 음,
음.
어떻게 해요?
아,
미안해.
오 일제곱
고마워.
아니, 이걸 어떻게
곱하기
그래, 고마워해.
풀어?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돼.
이분의 오. 오케이, 나도 풀었다.
빰빰빠밤. 나쁜 놈.
에헤. 이건 뭐야? 사분의 삼. 저거 마이너스 없애버리고 그다음에 하면 이거. 이건 뭐야?
주아 이 번 모르겠어?
네.
음.
저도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루트 삼, 루트 구.
모르는 사람 특징이네. 머리가 좋네.
와, 정말.
너무 그렇다.
쌤, 얘네들 반 올려요.
올려버려요. 다 죽여버리게.
너 친구 없다고 가지 말라며.
아니야.
맞아, 친구 없어. <laughs> 근데 네가 가면 누군가 한 명 올라오겠지.
아니, 여기 안 올라와.
아니야, 여기 올라올 사람 없어요.
다른 한
왜요?
어?
명을 지옥에 빠뜨리고 싶지 않죠.
그렇지. 한 사람 인생을 또 망가뜨릴 수는 없어요.
나도 올라오면 안 됐는데.
<laughs> 이거 얘 곱하죠?
네.
예.
네.
플러스 사분의 일.
안 올라왔으면 정상이었을 텐데.
네.
얘랑 얘랑 곱하기니까 더하기 되지?
일.
네.
네, 거기까지 했어요.
어, 그럼 오의 일 제곱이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오고 얘는 그럼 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와.
그건 이의 마이너스 일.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육이죠?
와, 설마. 이분의 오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오.
이분의 일 오.
이분의 오.
와, 이런 개 같은. 다 하고 있었는데.
유, 유제 이를 어떻게 해요?
다 하나씩 다 하고 있었는데.
음.
유제 이 어떻게 해요? 어려워요.
유제이 좀 어려워요.
첫 번째는 괜찮은데 두 번째가
맞아요.
정말 와.
아니 그렇대잖아. 나도 그렇거든.
아, 진짜. 아니, 안 돼요.
네.
안 할 거야. <laughs> 반 내려갈래요.
어떻게 해요?
응, 못 내려가.
얘는 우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네 제곱을 해야지 먼저.
팔십일 분의 일.
어, 팔십일분의 일.
예?
뭐가요?
아니면 어?
네?
이건 됐어?
뭐가요?
<laughs> 됐어요.
저 그냥 마이너스 없애고 사랑 어, 해가지고 없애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 그래.
삼분의 일 사 곱하기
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네 제곱이면 어차피 이거 네 제곱 플러스 바뀌지?
네, 마이너스
네, 플러스 해요.
그러니까 그냥 삼분의 일 네 제곱 하면 되고, 그
없애놓고.
에다가 사에 삼.
다음에 여기가 영 점 칠오면 사분의 삼이잖아.
네.
그래서 사 없애고 삼도
지수법칙 할 수 있죠?
네. 그럼
없애고.
플러스니까.
삼분의 삼.
그래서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야.
그럼
네.
예.
팔십일분의 일.
어?
이십칠 분의 일.
이십칠분의 일이죠?
어,
이십칠분의 일.
아.
역시.
어.
와.
음.
그래서 이십칠분의
와.
아, 그러네.
일에다가 삼제곱근 구
삼의 네 제곱.
수학 천재다.
루트 삼에 육제곱 이거 하래.
저 앞에 이가 있는.
육 그냥 다.
육은 여기 들어갈 수 있죠?
네.
네.
예.
저기도.
어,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그래서 뭐죠?
그러면 이건 삼분의 육이지.
네.
예.
이거 삼, 칠.
삼분의 육, 구의 삼분의 육.
네. 네.
예.
분모 분자 이렇게.
구의 이.
이거 이잖아. 구의 이.
예.
얘는 그러면 여기 이가 있는 거라 그랬지?
이가 이네.
네. 그럼 삼의 삼.
이분의 육이니까 삼의 세제곱이죠?
네.
그럼 구는 삼의 몇 제곱이야? 제곱이니까 삼의 이거
삼의 네 제곱.
사제곱 해서 아니 육제곱 해서.
육제곱이냐? 삼의 세제곱 이거는 어떻게 돼? 지워져서 세 개 남죠.
응?
삼의 네 제곱 아니에요?
왜 육제곱이 나왔죠?
네 제곱. 네 제곱 아니에요?
어, 네 제곱이죠.
그러면 그냥 일만 남잖아요.
그러면 일만 남죠.
그리고 삼 곱하기 그래서 구분의 일.
삼이어서 구분의 일.
구분의 일, 와, 끝났다.
Wow, unbelievable.
주화 됐지?
마지막 문제.
라스트 유제 삼 번 하고 깔끔하게 마칩시다.
네.
<laughs> 존나 상큼하네, 와.
오, 이건 쉽다.
와, 대답이 존나 상큼. 어, 대단하다, 저거.
저희 정인 정인 인터셉트 당했다.
마지막까지 가지고
아, 쓰레기야, 이게.
떨어졌어. 또 맞춰간다.
너가 쓰고 가져가. 어, 나 그거 쓰고 집 가야지.
아, 아.
개식 관종으로 보이겠지?
어. 응.
나 어그로 끌려서 가야겠다 저거.
이건 어떻게 해?
내 계단 내려갈 때 저거 쓰고 내려가야겠다.
꺼져. 갈 거야.
어, 왜?
어떻게 해? 왜 그래?
나도 몰라. 이거 이거 구분의 일이잖아.
케이 삼이야?
사야.
사요 왜?
사야.
케이 사예요?
응?
케이 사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케이 이십사 아니에요?
삼.
삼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십사 아니에요?
어, 이십사야.
저
왜요?
오.
쌤 이거 나중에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이십사죠.
왜 이십사예요?
지금 맨날 터져서 못.
나중에 설명해요.
이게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얘는 삼의 몇 제곱이야? 십이 제곱이지?
네.
그렇죠.
네.
아, 이거 나누기죠?
빼요.
나누기면 이거 빼잖아.
아,
그럼 삼의 마이너스 십사고 뒤에는 삼의 마이너스 십 제곱이죠?
삼에 마이너스 십사. 그 또 십, 사십. 마이너스 이십사.
곱하기면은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할 수 있지. 그래서 삼의 마이너스 이십사 제곱.
아,
얘는 그러면 삼의 이십사 제곱분의 뭘 이렇게 써도 되지.
그러네, 이십사네요.
아.
너무 쉽네요.
어, 그러면 K는 이십사.
So easy.
So easy.
뭐 얘 숙제는 없고요.
이거 누구 거야?
에,
이제 노트 써야 돼.
아,
몰라, 거기 있던데?
어, 내 건가 봐.
네, 숙제 없다며요.
숙제 없어요?
이거 할래.
아, 선행 숙제는 없다고.
아, 아쉽다.
아.
아.
어, 여기 내.